一人分余るベッドでなかなか見れない最悪。白いテーブルの上にはコインがいくつか転がる。思わず笑っちゃうんだけどね。始まる。
이제 오사카로 떠납니다. 탔습니다. 간사이 공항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비큐 왕복권을 교환하러 왔습니다.
Please change trains here for the subway.
와, 저희가 이틀 동안 묵을 방인데 너무 좋다. 우와. 어, 엄마 일로 와봐. 베란다 이뻐. 되게 금방 끝나고 가셨다. <laughs> 귀여우셔. 그치? 그치? <laughs> 응.
여기 여기?
오는 길에 자판기에서 마셔보고 싶었던 이 복숭아물을 사왔습니다. 음.
어, 너무 좋아.
대박. 음.
빨리 나가자. 배고프다.
그럼 먼저 스시집을 가자. 여기서 가까운. 아, 곤약젤리 이렇게 파네. 우와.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이뻐. 타마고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백오십 원인데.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거지?
응. <laughs> 한번 처음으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짭조름하고 너무 맛있어. 난 당연히 약간 egg mayo 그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야.
期待していただきたいなと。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맛있지?
와, 이거 봐.
맛있어?
녹아, 녹아.
이것도? 어머, 두께 봐봐.
이거 두께 봐봐. 근데 분명 아까 이거 마지막이라고 했다고 하지 않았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카메라 두고 왔어. 저랑 엄마는 밥을 다 먹고 나와서 쇼핑을 하려고 둘러보고 있어요. 이고에 들어와 있어요.
아, 여기 안약 같은 거 되게 많다.
남바역 근처에 와서 여기서 렌즈를 샀어요. 이렇게 두 개를 사왔습니다. 지금 일본 다이소예요. 귀여운 거 짱 많아. 다이. 북마크구나. 대박. 화장품들도 되게 많다. 헉, 이거 되게 이쁘다. 아, 거품 목욕. 대박.
너무 예쁘다. 깔끔하니. 정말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 먹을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요건 들어가?
응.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엽다.
동전 지갑이야. 동전 지갑.
너무 비싸다. 야. 아, 아, 이쁘다.
얘 저거 막 마블링 생기는 거 봐.
Shadows settle on the place that you left. My mind's troubled by the empty glass.
짠. 지금 시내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Destroy the middle, it's a waste of time.
지금, 지금 여기도 너무 예쁘죠?
From the perfect start to the finish line. Shadows settle on the place that you left.
사진 다 찍고 나카사키 쪽으로 가고 있어요.
Minds are troubled by
오사카 성보다 훨씬 더 사진이 잘 나오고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오사카성.
주유 패스 있는 분들은 무료니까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사진 찍고 사진.
짠! 이건 비프고, 이거는 치킨이고, 이거는 두부 티라미수고, 요거는 두유 바나나 주스입니다.
바나나의 그 싱싱함이 느껴져서 너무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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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첫 맛은 깜짝 놀랄 거야.
네, 와 있어요. 음. 음. 제가 커피가 좀 쓴 편인데 케이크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관람차를 타러 왔습니다. 엄마 지금 무서워서 이러고 있어. 이거 얼마야?
모르겠어. 너무 귀엽게 한데.
한큐 백화점에 와 있습니다. 재밌어 보여서 한번 둘러보려고 왔어요. 한큐백화점 옥상에 있는 공원에 왔어요. 여기 되게 한적하고 좋아요. 이 지하 일 층에 이런 데가 있구나. 당고다. 안녕. 지금 공준정 올라가기 전에 시간이 좀 비어서 일 층에 있는 카페에 왔어요. 이거는 로얄 밀크티입니다.
맛있어?
음.
데니랑 아빠랑 삼겹살 먹었대?
오, 부럽다. 와, 이쁘다. 짠. 여긴 또 다른 view. 진짜 이쁩니다. 와볼만하다. 그치?
음.
와볼만해요. 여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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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고 셀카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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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와요. 맞아. 사진은 짱 많이 찍었어.
아, 예쁘다. 경치는 진짜 이쁘다.
바닥에 뭘 뿌려놓은 거야? 이래서 하얗다.
아, 이래서 하얀, 하얀 옷을 입고 오라고 하셨구나. 여기 에스컬레이터 이쁘다.
어. 재밌는데? 어, 야,
응, 재밌다. 짠, 이치란 먹으러 왔어요. 줄을 한 십 분 정도 서 있었어요.
씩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웃긴데?
어. 여기 이렇게 칸막이 접을 수도 있어서 되게 좋아. 간식 계란 미리 나왔어요. 이렇게 추가 주문 용지도 주네. 나왔어요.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어떻게 이렇게 먹어도 맛있니?
이시하라 사토미 잡지가 있어서 이거 사려고요. 어, 너무 예쁘다. 타코야키를 샀어요.
어서 오세요.
<laughs> 맛있다.
괜찮아요. 아, 네.
네. 아, 이거 안 멈췄다고.
돌면 뭐 있어요? 돌면 뭐 있다고요? 돌아가면 네.
네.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돌아가면 문이 있다고? 네, 네.
음. <laughs> 어, 이거 막 돌아가.
<laughs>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laughs>
어, 세상에. 어, 돌면 문이 있다고. 그리고 걱정하지 말라 그랬더니 문이 있긴 개뿔. 이렇게.
문이 있잖아, 이거 투명한 거.
어, oh my God.
투명한 게 있다, 문이 있다고.
어, oh my God.
엄마랑 저는 타코야키 다 먹고 <laughs> 여기 돈키호테 관람차 타러 왔어요.
어, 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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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내가 왜 이걸,
주유패스로 한 사람당 오백 엔씩.
내가 이걸 왜 또 타?
<laughs> 와.
아, 나 아까 배나 탈 걸.
우리가 돈키호테, 그 돈키호테가 똥똥똥똥똥 생겼잖아.
어, 어, 어.
그 똥똥똥 광장 중에 하나야.
나 미치겠다. 별 그지 같은 거 다 하고 있네. 어, 더럽게 많이 높이 올라가네. 어머, 왜 이래. 이제 강도 안 보여. 어머, 어머. 어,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밑에 보지 마.
어, 진짜 강도 안 보인다.
앞에 봐야 돼. 야, 왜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그래도 이 캐릭터가 너무 귀엽다. 아, 뒤에도 있네.
야, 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뒤에도. 뒤에가 이쁘다. 엄마, 뒤에가 이뻐.
어, 야, 잠깐만, 이게 너 자꾸 뒤, 뒤, 뒤로 보지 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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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이씨, 이씨, 죽여버릴 거야, 씨.
아니.
안 돼, 이거. 이런 거 안 돼. 그지가 제일 무서워 죽겠어. 하나도 안 멋있고 무섭기만. Oh my God. 나 몰라, 무서워. 떨어질 것 같아. 어, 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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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무서워서 떨어지나 봐. 어머, 나 몰라, 어머, 나 몰라, 몰라. 하지 마, 이제 다시 이런 거 하지 마. 나, 나 너무 하자는 대로 안 할 거야, 나 정말.
어, 우리 맨 꼭대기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런 말도 하지 마. 살이 십이 킬로그램. Oh my God! 이씨.
살이, 씨, 아, 살이, 아이씨, 무서워. 아, 이 정도에 떨어져도 죽겠구나. 조금, 조금 더, 조금 더 내려가서 센 척 해야지.
하나도 안 무서웠다는 척? 오늘도 입욕을 할 겁니다. 근데 이거 사실 러쉬를 이미 푼 건데 색깔이 그냥 이렇게 흐려지기만 하고 뭔가 색깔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사쿠라였어요. 저희는 지금 돈키호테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가면 사람이 좀 없을까 해서 돈키호테 가서 구경하고 살 거 좀 사려고요. 짠! 저희는 남바역에서 라피트 왕복권을 티켓으로 교환을 하고 짐도 맡기고 지금 남바 파크스에서 토마, 타마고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합니다. 음, 토미타 규카츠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먹으러 갈 건데 다이소에 잠깐 들려서 이렇게 <laughs> 쇼핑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짠! 여기는 신사이바시인데 그 메인 거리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옆으로 빠진 커피집에 와서 저는 바나나 주스 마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고다. 당고 맛있어요. 당고집 건너편에 있는 오코노미야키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한 사람당 하나 시켜야 된다 그래서 짠! 야키소바가 나왔어요.
아,
こちらに置いて大丈夫です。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이 집 너무 맛있는데? 야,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야끼소바는 야끼소바대로 매력이 있고 이건 이거대로 매력이 있어. 아, 맛있다.
이제 라피트 타고 공항 가요.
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
여러분, 저희는 탑승 수속을 마치고 게이트 앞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오사카 안녕.